네, 안녕하세요. 뚝딱쌍팔입니다. 지금은 3일차. 네, 첫째 날에는 이제 공방 작업하고 기본적인 전기 설비 그리고 주방하고 이제 창고를 구획을 안 왔어요. 구획을 안 왔고, 둘째 날에는 이제 경비 CCTV 설비가 와가지고 미리 한번 다 배선 작업을 해놓고, 오늘은 이제 천장에 석고를 투피를 치고 이제 퍼티를 하는 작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퍼티를 하고 먼저 마감을 하는 이유는 천장에 스타코 뿜칠이 들어가요. 근데 나중에 여기 테이블하고 다 만들어진 상태에서 스타코 뿜칠을 하면 많은 가루가 이제 나무에 쌓이거나 묻기 때문에 먼저 천장을 끝내고 이제 벽체 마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보양을 하면 되지만 그게 제가 생각한 대로 천장을 먼저 끝내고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하면 속도가 더 날 것 같아서 그렇게 계획을 잡았습니다. 네, 이렇게 3일차 천장 석고 나무판을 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나무판을 친 이유는 이쪽에 이제 닥트가 달려요. 상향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브라켓으로 고정할 수 있게끔 이제 튼튼하게 나무 합판으로 시공한 모습입니다. 네, 지금은 공사가 4일째 추석 연휴를 보내고 이제 공사를 다시 시작합니다. 또 다음 달에 또 빨간 날이 참 중간중간에 많은 것 같아요. 참, 예. 공사 현장 하시는 분들은 이게 상관이 없는데 참 휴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공사 진행은 지금 전기 설비랑 이제 천장, 근데 석고랑 나무 합판을 했어요. 이쪽은 이제 닥트 배관들이 지나갈 부분인데 이제 고정하기 쉽게끔 이제 짱짱하게 쉽게끔 한 거고, 이제 바닥 같은 경우 이제 테이블에 이제 다 간접 조명이나 콘센트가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바닥을 까서 이제 배관 작업을 다 일일이 한 모습입니다. 테이블 쪽에 이제 고정형 테이블이라서 이제 콘센트 같은 것도 둘 수 있게끔 세팅이 되는 건데, 이런 거조차 쉬운 작업이 아니에요. 이런 게 다 이제 일일이 바닥을 까야 되고 그걸 또 심어야 되고 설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생각하시는 것보다 이게 단순 작업이 아니라는 점 한번 알아주시고요. 오늘은 이제 2차 퍼티를 잡고 이제 주방 쪽 가벽을 치면서 양쪽 사이드 가벽을 치는 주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이 또 목요일이라 목, 금, 토 일하고 일요일 쉬고 그 다음에 또 월화수목금토일 한번 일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인터넷 선을 이제 심어 둔 겁니다. 통신사에서 미리 전화하면 개통하기 전에 인터넷 선 좀 깔아달라고 하면 이렇게 여유 있게 깔아주세요. 그러면 그때 이제 카운터 가는 쪽에 미리 세팅을 해놓으면 이제 노출로 이제 인터넷 선이 보일 일은 없습니다.
아이고.